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무엘상 21장에 대하여 나누어 보겠습니다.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은 아르트 드 Gelder라는 분입니다. 네덜란드 사람으로 렘브란트의 마지막 제자이며 스승과 같이 주로 성화를 많이 그렸습니다. 이 그림의 배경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21장 내용입니다. 사울 왕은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 참으로 열심이었습니다. 그런데 사울이 애쓰면 애쓸수록 권력 남용과 폭력과 정신분열과 살인을 낳았으며 다윗은 사울로 인하여 이 환란을 고스란히 떠안아야만 했습니다. 다윗은 왕권을 위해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 왕을 급히 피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가서 먹을 것과 함께 무기를 얻게 됩니다. 그림을 보시면 왼편 아히멜렉 제사장이 우편 다윗에게 큰 칼을 주고 있는데 이 칼이 바로 다윗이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입니다. 왕권을 위협하는 대역죄인으로 낙인이 찍힌 다윗은 아히멜렉 제사장으로부터 약간의 도움을 얻은 후 사울 왕이 두려워서 얼마나 급했던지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 땅으로 피난을 갑니다. 1580년대 마튼 드 보스라는 분이 이 그림을 그렸는데요. 가운데 왕좌에 앉아있는 이가 블레셋 가드 땅의 아기스 왕입니다. 주변 인물들은 왕의 신하들로서 다윗이 위험한 인물임을 보고하고 있습니다. 맨 우편에 큰 칼을 쥐고 침을 수염에 흘리며 미친 척하며 황급히 떠나는 사람이 다윗인데요. 아기스 왕은 저자가 미쳤는데 어째서 그를 나에게 끌고 왔느냐며 다윗을 쫓아내라고 하고 있습니다. 참으로 수치스럽고 억울하며 처참한 상황입니다. 살기 위해 원수의 왕 앞에서 미친 척을 해야 되니 말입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 이 쫓기는 억울하고 비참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시 두 편을 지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. 그 시편이 바로 시편 34편과 56편입니다. 이 시편들을 통해 악한 사람들과 너무나도 대비되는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다윗은 찬송하고 있습니다. 비록 세상의 왕이 다윗에게 환난과 수치와 억울함과 눈물과 두려움을 주었지만 이 과정을 통해 세상과 너무나도 다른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게 된 다윗은 그 기쁨을 생생하게 시로 찬송하고 있습니다.
사람으로 인하여, 아픔으로 인하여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. 오히려 이 기회를 통해 다윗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확증하며 찬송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게 됩니다. 할렐루야.